저기 보이는 노란 찻집, 오늘은 그녀를 세 번째 만나는 날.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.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. 자꾸 쇼윈도에 날 비춰봐도 멀쓱한 내 모습이 더 못마땅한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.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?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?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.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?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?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. 용기를 내야지. 벌써 날 기다리진 않을까? 아직 15분이나 남았는데 어젯밤에 맞춰놓은 내 시계 바늘이 잠든 게 아닐까? 살살 넘겨 빗은 머리가 바람에 말려 흩어지진 않을까? 오늘따라 이 길이 더 멀어 보이네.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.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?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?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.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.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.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. 용기를 내야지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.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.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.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. 용기를 내야지. 용기를 내야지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사투리 안 쓰시네, 노래하시면서.
그 처음에 노래할 땐 좀 표가 많이 났는데요.
네.
지금 많이 고쳤습니다. 발음만.
어떻게 고쳐요, 그거?
그러니까 뭐 국민 교육 헌장 같은 거요.
네.
예, 그걸 또박또박 그냥 읽죠.
아, 그냥 평상시에는 어떻게 읽으시는데?
평상시에 그냥 사투리로 읽으려면 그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.
네. 네.
그만 이래 읽다가
네. 네.
으하고 어하고 이런 발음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리고 썰매 이런 발음이 잘 안 돼요.
지금 되시잖아요.
지금 억지로 하면 되지.
<laughs> 예, 그런데.
쌀 이것도 됩니다 사실은. 근데 그냥 편안하게 이야기하다 보면 살, 썰매를 타고 이렇게 되죠.
네. 아, 그렇게 돼.
썰매를 타고 이래야 되는데, 예, 그런 게 항상 긴장하지 않으면 늘 틀리고 그랬는데 요즘 많이 고쳤습니다.
많이 고치셨어요?
예.
네.
아.
아, 이 노래 좋아하세요?
아, 그러면요.
아,
특히 이게 노란 찻집. 요즘에 노란 찻집 없거든요. 되게 까만 찻집은 많아도 이 특이하게 노란 찻집은 없더라고요.
근데 누가 불러서 나온 거예요? 왜 나오신 거예요, 여기?
예?
왜 나오신 거예요?
뭐하러 오셨어요?
그냥 나오라고 하대요, 그냥. 저기 앉아 있으니까요.
뭐 오늘 녹화가 없으신 모양이죠?
아니, 저 바쁜 사람이에요.
아, 네.
집 와서 또 설거지 해야 되고요.
가만 있어봐. 그럼 저 지영 씨 저하고 한번 해볼래요?
뭐요?
저 가슴이 떨려오네 한번 해볼래요?
예, 이 노래 가슴이 떨려오는
예.
그 제가 또 상당하게. 예.
가슴.
박수.
가만있어. 거기 어떻게 하죠? 가슴이
떨려오네. 예.
하나, 둘, 셋, 넷.
가슴이.
가슴이 떨려오네. 아니, 왜 그래요?
사랑하는 사람 있으면 다 도망가겠네. 그 부분이
아니, 떨린다는 거 떨리면서 불려야죠. 아주 떨려요, 지금 제가.
예.
그래요?
네. 맞죠, 이상우 씨?
저
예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수 안 하길 참 잘했습니다.
잘했어요?
예.
자, 그 부분이 한번 같이 해볼까요? 그 부분이 상당히 좀 남자분의 경우에는 좀 가성이 좀 들어가죠.
예, 가성 처리에서 육성으로 바로 들어와야 되니까 그 부분이 조금 까다롭긴 해요.
예. 예. 그 부분 하나, 둘,
주위에서 한번 불러볼까요?
네.
셋, 넷.
가슴이 떨려오네.
가슴이 떨려오네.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러네.
아, 아니죠.
아니?
가슴이 떨려오네.
한번 해보세요.
여에서.
떨려구나.
한번 해보세요.
예.
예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시작.
곰 노래다.
가슴이 떨려.
떨이 가성이고 려에서 육성으로
예.
그러니까 떨려 떨려오네.
본성으로 돌아오죠. 예, 예. 네네, 맞습니다.
잘하신다. 박수 한번 쳐주셔야 되겠는데.
아, 예, 아, 고맙습니다.
아, 예.
<laughs>
그리고 뒷부분에 말이에요.
네.
거기에 그 한참 이렇게 가슴이 둥글거리다가 최고로 기쁜 부분이 한 부분 내가 발견했어요.
어디예요?
하늘에 뜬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. 얼마나 기분 좋으면.
하늘에 뜬
예, 거기 한번 같이 해볼까요?
예.
솜사탕. 예.
하늘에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.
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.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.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. 용기를 내야지.
거기가 참 이뻐요. 그죠?
예, 그런데 말이죠. 이 노래는 꼭 뭐 가수가 부른 대로 하려고 하는 것보다 흥겨운 분위기, 그리고
예.
네, 맞아요.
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앞에서 만나려고 하는 그 기분으로만 부르면 조금씩 뭐 멜로디 좀 틀리면 어떻습니까?
예.
그럼요.
흥겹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자, 오늘 이 노래 함께 부르시면서 예, 완전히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잘 부르시면 오늘 좋은 일이 이루어질 줄 저는 믿고 있습니다.
그러면 네, 저녁 때 박한 양반한테 전화도 할 준비하시고요.
자, 예.
네.
그렇죠.
<laughs>
우리 다 함께 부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보이는 노란 찻집, 오늘은 그녀를 세 번째 만나는 날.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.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. 자꾸 쇼윈도에 날 비춰봐도 멀쑥한 내 모습이 더 못마땅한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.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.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.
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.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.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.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. 용기를 내야지. 벌써 날 기다리진 않을까. 아직 15분이나 남았는데 어젯밤에 맞춰놓은 내 시계바늘이 잠든 게 아닐까. 살살 넘겨 빗은 머리가 바람에 날려 흩어지진 않을까. 오늘따라 이 길이 더 멀어 보이네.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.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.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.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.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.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. 용기를 내야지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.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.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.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. 용기를 내야지. 용기를 내야지.